사백 밀리미터에 이르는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가 난 울릉도에 간밤에 또다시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동안의 복구 노력이 물거품이 됐고 추가 피해까지 났습니다. 울릉도에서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릉도 관문 도동거리가 쏟아지는 황토물에 순식간에 물길로 변했습니다. 밤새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장대비가 내리면서 우산중학교 뒷산이 무너졌습니다. 아침밥을 먹던 두 가족은 땅이 무너지는 소리에 놀라 뛰쳐나와 다행히 화를 면했습니다.
식사 준비를 하고 계시는 과정에서 이 산사태가 지금 꽝 소리와 함께 산사태가 벌어졌기 때문에 미리 대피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었으면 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산사태가 나면서 수협 유류 저장 탱크도 나뒹굴었습니다. 이만 리터 용량 중에 사천팔백 리터 정도만 남아있어 기름 유출은 파이프에 들어있던 소량에 그쳤습니다.
산사태 때문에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탱크가 이렇게 밀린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울릉도에서 피해가 컸던 사동리 일대는 그간의 복구 노력을 허사로 만들었습니다. 애써 치워 놓았는데 토사가 또 덮친 겁니다. 현재 사동항에는 화물선이 들어와 있지만 도로가 끊기는 바람에 구호물자와 생필품이 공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간밤에 약 이백 밀리미터 이상 비가 내렸습니다. 저번 그 피해도 지금 복구를 하고 있지만 더 많은 피해가 일어났지만 수역전에 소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울릉도 피해 소식을 접한 출향인과 우호도시 경주시에서 수천만 원 상당의 물품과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십칠만 우리 향우인들의 조금이라도 이 보탬이 되기 위해서 뭐 작은 그 성금과 또 이런 물품을 이제 전달하려고 우리 터미널까지 오늘.
울릉군청 공무원 삼백여 명과 군경 이백여 명은 휴일도 반납한 채 복구 작업에 땀을 쏟고 있지만 태풍이 북상한다는 소식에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